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뭐, 더, 아니. 뒤로, 뒤로, 뒤로. 다시 뒤로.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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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됐어. 스톱, 스톱, 스톱. 위험해, 지금 위험해. 지게 빠져야 돼. 뒤로 확 빠져. 확 빠져야 돼, 확. 오케이. 자, 저희가 이거 케이스를 모함마로 엄청 쳤는데 이게 부러지지 않고 망가지지 않는 영상을 찍은 다음에 저희 유튜브 댓글에 주작하지 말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차를 가지고 한번 밀어봤어요. 근데 뭐 안전상에 문제가 있어서 어느 정도 밟기만 하고 뭐 깨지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분이 얘기한 게 또 뭐냐면 벽에다가 대놓고 받쳐서 쳐봐라, 충격을. 예? 받쳐서 봐라. 그래서 하긴 하는데 제가 힘드네요. 제가. 예? 여기다 놓고 이렇게 치는데도 엄청나게 세게 쳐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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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져라! 부서져라, 제발! 아휴. 뭐 이렇게 튼튼하게 만들었을까요?
이게 중공성형이라는 게 그 아이들 놀이기구, 뭐 리틀 타익스인가 뭐 그런 브랜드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제품들에도 굉장히 안전하게, 왜냐면 표면도 안전해야 돼요. 표면도 타지 않고 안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많이 쓰이거든요. 자, 주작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주작을 다시 한번 쳐볼게요. 다시 한번. 이젠 좀 부서지겠지, 그죠? 네. 자, 자, 자. 아, 이거 좀 부서져야 되는데, 씨. 나도 힘들다, 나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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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여러분들, 제가 힘들어서 못하겠네요. 제가 힘들어서. 이게 정말 주작인지 아닌지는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이렇게 쳐도 안 부서지네요. 이렇게 쳐도. 이렇게 온 힘을 다해 부셔져라, 부셔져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주변에서도 이상하게 생각하겠네. <laughs> 자, 크란즐 고압세척기 케이스는 이 중공성형 바디로 되어 있는 부분이 굉장히 이 모터와 펌프를 보호하고 진짜 튼튼하게 만들었어요. 이게 안이 비어 있으면서도 이렇게 튼튼할 수 있는 거는 정말 대단한 겁니다. 제가 그래서 해외에서 이거를 실제로 차로 밟고 올라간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그 한번 영상도 보시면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만약에 또 이 영상을 보시고 케이스가 제가 이게 한 부분들이 주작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저희 크란즐로 오시면은 한번 직접 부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런 환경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셔서 이거를 부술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네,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크란즐이었습니다.